아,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그 초보자분들이 운동 처음 오시면 하는 훈련입니다. 이 정도는 스트레칭 수준이니까 그거 했다고 어, 운동? 어, 운동? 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꽉 잡아 윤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꽉 잡아 윤기. 우! 여러분, 제가 레드불 사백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레드불 사백이 뭐냐? 내 자신을 한계를 시험하고 또 높은 곳에 올라오고 또 높은 곳에 올랐을 때 큰 성취감을 느끼는 그 레드불 사백입니다. 참가에 앞서서 오늘 이렇게 훈련을 왔고요. 이곳은 포티피 피트니스입니다. 여기 선생님 알통 짱 커요. 레드불 사백의 장점! 첫째, 나의 한계를 시험할 수 있다. 둘째, 나를 볼 수 있다. 자, 인터뷰 한번 하셔야 돼요. 왜냐면 사진 한번 찍으셨으니까. 그리고 셋째, 날개를 펼칠 수 있다. 우! 저는 개인적으로 또 얼마나 멋진 포토존이 있겠어요. 우리 사진 찍으러 가자고요. 어, 여성분들도 많이 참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성분들도 내 자신을, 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또 높은 곳까지 오르고 딱 끝까지 올랐을 때 그 성취감도 같이 느꼈으면 좋겠고요. 또 끝까지 올랐을 때 멋진 포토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요거 있잖아요. 뭔지 아시죠? 나만 알아? 이런 거 있잖아. 사진 찍는 거. 이런 거. 자, 여러분, 그날은 예쁜 하늘이 다 해줄 겁니다. 우리 높은 곳에 올라서 예쁜 것도 많이 찍고 저랑도 많이 사진 찍고 그리고 나도 시험하고 내 자신도 시험하는 그런 좋은 시간을 다 같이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세한 건 아래쪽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뭐지? 참고해주세요. 우. 이제 레드불 사백에 참가하기 전에 저를 테스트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운동, 여기 운동하러 왔잖아요. 운동하러 갈 거예요. 가시죠. 우리의 알통맨을 소개할 거예요. 제 다리가 팔에 달렸어요. 오늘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아, 저는 스티브 홍이라고 하고요. 이번 레드불 사백 트레이닝 캠프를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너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레드불 사백에 앞서서 어떤 훈련을 좀 하면 좋을지 우리 알려주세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기본적으로 좀 근력이랑 파워를 좀 만들 수 있는 캐틀벨 운동을 좀 할 거고요. 그 전에 잘 몸을 풀고 다치지 않게 그렇게 진행할 생각입니다.
운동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몸풀기 그리고 스트레칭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들을 충분히 웜업을 해주시고 운동을 들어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 몸의 체온을 올려줘야 부상 방지가 적기 때문에 꼭 우리의 체온을 올려주고 운동을 시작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번 다시 힘주고 그 다음에 천천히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뺐다가 하고 캐틀벨 스윙 했던 거랑 똑같아요.
아, 네.
Down, up. 발가락 뒤쪽 발가락도 세우고 그렇죠.
아.
네. Down, 이 상태에서 이쪽 뒤꿈치는 지면을 차고 위로 올라가고 반대쪽은 뒤꿈치로 쭉 하고 햄스트링 스트레칭 하고 내려왔다가 한번 다시 올라갔다가 둘, 한 번 더 그리고 로테이션. 한번 흉추가 T-spine 로테이션 하고 있어요.
T-spine rotation이 뭐죠?
어, 그 T-spine.
전 영어가 약해요, 선생님.
죄송해요. <laughs> 한국말이에요.
<laughs>
스트레칭의 의미는 근육을 늘려준다는 뜻이고, 지금 하는 동작들은 저희가 동적 스트레칭이라고 얘기해요.
네. 아, 아,
다이나믹 스트레칭. 다이나믹 스트레칭은 안정성하고 가동성이 같이 들어가는 동작들을 흔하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그래서 버티고 있을 때 여기를 쫙 버티고 힘을 줄 땐 주고 뺄 땐 빼는.
힘을 언제 주고 언제 빼요?
어, 하체는 힘을 딱 주고 안정성을 잡아주고, 힘을 준다는 의미는 안정성을 잡아준다는 소리고, 힘이 빠져있다는 소리는 움직이기에 준비가 돼 있다는 소리죠.
음, 음. 꽃게가 된 기분인데?
맞아요.
아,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그 초보자분들이 운동 처음 오시면 하는 훈련입니다. 이 정도는 스트레칭 수준이니까 그거 했다고 어, 운동? 어, 운동? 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운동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나 힘들어.
꽉 잡아 윤기.
Ready? Go down. 차고 어, 이렇게 올라오고. 그렇죠. 골반 무릎도 같이 조금 써주면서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아, 이렇게. <laughs>
<laughs> 스위치 반대로.
스위치. 스위치. 선생님 영어 너무 많이 쓰세요.
추가 T-spine 로테이션 하고 있어요.
방금 아빠 차로 간 것 같은데.
아빠 차? 우리 아빠 차 없.
꽉 잡아 윤기.
그 우리 레드불 올라가는 데 있어서 왜 이게 좋은 훈련이에요?
어, 일단 우리가 올라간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이거를 끌고 올라갈 힘이 필요하잖아요.
네.
적어도 내 체중 정도는 이겨내고 파워 있게 올라가지 못하면 엄청나게 근, 근육 소모가 되게 많을 거예요.
음. 아.
에너지 소모가. 그러면 마지막까지 올라가면 되게 힘들겠죠.
웜업부터 마지막까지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훈련 양 말로만 들으면 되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땀 봐요. 일반인 기준으로 생각하면 엉덩이가 좀 많이 아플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생각해 보세요. 했을 때 우리 hip up 될 수 있어. 빵실빵실 여러분, hip up 가시죠. 열두 시가 되면 이 박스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다 같이 운동을 합니다. 회원분들이 다 같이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열두 시 포티피 오셔서 같이 운동하시죠. 저 운동하고 올게요.
레드불 사백 어떻게 참가하게 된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일단 일 회로 개최되는 거고 그냥 일반 로드를 뛰는 거랑은 다르게 어, 스키 점프대를 함부로 도전할 수 없는 거를 하는 거여서 일단 도전하는 거에 의의를 두고 네, 완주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
네.
어, 우선 극한 체력. 저의 가장 힘든 거를 경험할 수 있는 거라서 멋진 것 같습니다.
네, 아무쪼록 훈련 오늘 잘 받으시고 그때 봅시다. 우리 네. 우리나라 크로스핏 챔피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손지무 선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레드불 사백 왜 나가게 됐어요?
저희가 이제 크로스핏은 이제 여러 가지 뭐 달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체력을 다루다 보니까 그런 데 재미를 느낄 것 같아가지고 대회가 열린다. 그래서 그래서 추천받아가지고 이제 어 재밌을 것 같아서 이제 참가하게 됐죠.
그러면 챔피언이시니까 일반인 참가자분들을 위한 팁을 한 세 가지만 줄 수 있을까요?
레드불 사백을 참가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일단 오르막 달리기는 조금 해봤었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처음에 이제 빨리 뛰려고 하다 보면은 이제 뒤꿈치를 붙이고 앞꿈치로만 이제 뛰려고 해요. 이제 그러지 마시고 천천히 간다는 느낌이 들어도 뒤꿈치도 탁탁탁탁 발바닥 전체가 이제 바닥에 대실 수 있게 그런 걸음, 그런 걸음걸이를 좀 신경 써가지고 하시면은 도움이 좀 되실 것 같고, 전에 달리기를 연습을 많이 하고 오셔야죠. 사백 미터를 인터벌로 뛰거나 휴식 시간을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오 세트, 육 세트 이런 식으로 훈련하시면은 도움이 조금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좀 경쟁에 지금 좀 지쳐있는 상태라 가지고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가서 재밌게 재밌게 하고, 개인전이 있고 팀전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백 미터씩 나눠서 뛰는 이제 팀전을 그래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백 미터만 각자 최선을 다하고 즐기고 오자, 놀다가 오자.
음, 즐기면 순위가 따라온다.
네, 할 수도 있다. 아, 할 수도 있다.
아, 아주 굉장히 좋은 마인드.
그냥 그런.
역시 운동하는 사람들은 크, 마인드가 다르네. 즐기자. 즐기면 순위는 따라온다.
Actually through a friend. Yeah, she's right there behind you. <laughs> Yeah. So um, she actually told me about it, and I, I, I feel like it was going to be fun. So yeah. And then before that, I mean, I mean, I'm into a lot of like fun races, like obstacle racing, and I thought, okay, this is a new challenge I can, I can also do as well. Actually, immediately I heard about it, I had to go home for vacation. So I haven't trained in like a long time, in about a month. Yeah. So this is my first training when after I got back to Korea.
네, 여러분 이렇게 훈련을 해봤는데 여러분 영상 보셨죠? 진짜 많은 사람들이 레드불 사백에 준비를 하고 있네요. 놀랬어요. 처음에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많이 신청해 주셔서 많이 더 많은 분들이 같이 건강도 챙기고 성취감도 느끼고 내 한계도 시험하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레드불 사백에서 만나요. 레드불 사백은 오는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 날 열리니까요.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레드불 사백 도전기도 기대해주세요. 잡아 윤기 구독.
Grab it hot, Yoongi. 좋아요.
꽉 잡아 윤기.